고린도전서 6장 마지막에 보면 우리의 몸 육신을 거룩하게 관리할 의무가 있다고 성경 사도 바울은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육신은 하나님이 우리의 것인 것 같지만 하나님이 창조하신 피조물이고 우리가 아름답게 관리할 의무가 있다고, 예수님의 전이고 성령님이 우리 안에 함께 하셔서 관리할 의무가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음란의 문제에 있어서 6장에 말한 음란의 문제에 있어서 가장 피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우리가 결혼 생활, 이 결혼 생활에 충실히 하는 것이 가장 좋은 것임을 사도 바울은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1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가 쓴 문제에 대하여 말하면 남자가 여자를 가까이 아니함이 좋으나, 2절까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음행을 피하기 위하여 남자마다 자기 아내를 두고 여자마다 자기 남편을 두라. 아멘. 여기서 말하는 음행을 피하기 위하여 라고 말하고 있는데 사도 바울은 독신으로 살았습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은 독신으로 살았으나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겨주신 이 결혼의 관계 안에서 아름다운 이 한 몸이 되어 살아갈 때 자기 아내를 두고 또 자기 남편을 두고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육신을 거룩하게 관리할 수 있는 방법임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3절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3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남편은 그 아내에 대한 의무를 다하고 아내도 그 남편에게 그렇게 할지라. 아멘. 우리가 남편이 그 아내에 대한 의무를 다한다는 것, 아내를 사랑하고 아내를 충실히 안아주고 섬겨주는 것, 그리고 아내도 그 남편에게 그렇게 하는 것, 이것이 우리의 음란을 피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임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처음 결혼할 때, 그리고 처음 사랑을 시작할 때 그 배우자에게 우리가 그 배우자를 위해서 모든 것을 다 해줄 수 있다고 생각하고 모든 것을 사랑한다고 말을 하지만, 시간이 흐르고 그리고 또 결혼 생활이 지속되면 지속될수록 그 배우자가 익숙해지고 처음에 그 설레임과 함께하는 기쁨이 사라지는 것, 그것이 우리 안에 찾아오는 당연한 사랑의 변화입니다. 청년들은 그 사랑이 처음에 너무나 좋아서 너무나 행복해서 그 관계를 계속해서 그 짜릿함과 그 강렬함을 계속 유지된다고 생각하지만, 그러나 우리가 결혼을 하고 또 함께 삶을 살아가다 보면 그 사랑의 짜릿함과 그 사랑이 주는 강렬함보다는 함께 하는 것에 대한 참 책임감과 어려움을 느낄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3절에 보면 아내에게 의무를 다하고 아내도 남편에게 그렇게 다하라 그러는데, 이 서로 함께 사랑으로 맺힌, 사랑으로 묶인 그 관계에 대한 책임과 의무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자기 그 관계 안에서 하나가 될 때, 다른 것에 쳐다보지 않을 때, 이 우리가 음란에 대한 것도 피하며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다른 것에 관심을 두지 않는 것, 이것이 첫 번째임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4절도 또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4절입니다. 아내는 자기 몸을 주장하지 못하고 오직 그 남편이 하며, 남편도 그와 같이 자기 몸을 주장하지 못하고 그 아내가 하나니. 우리 5절까지 읽어보겠습니다. 서로 분방하지 말라. 다만 기도할 틈을 얻기 위하여 합의상 얼마 동안은 하되 다시 합하라. 이는 너희가 절제하지 못함으로 말미암아 사단이 너희를 시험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이 부부 관계에 있어서도 서로의 것이 또 이게 서로의 것인 양 주장을 하지만 그렇지 않고 서로가 사랑하면서 절제하고 아름답게 섬겨 주어야 함을 말하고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서로 안에 존중임을 알 수 있습니다. 사랑은 존중이고 아껴주고 관리하는 것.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 땅에 살아가면서 많은 것들을 관리하라고 주셨습니다. 몰트만이라는 신학자는 희망의 신학을 이야기하면서 또한 생태의 신학을 이야기했습니다. 그 말이 뭐냐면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우리에게 이 많은 서구의 기독교인들이 땅을 정복하고 또 땅을 그래서 그 말을 가지고 많이 개발하고 많이 착취한 결과 지금 세상은 많이 오염되었고 지금 걷잡을 수 없는 환경 오염의 문제를 가지고 문제 때문에 정말 더 이상 막을 수 없는 상황이 되었잖아요. 이와 마찬가지로 우리의 육신도 하나님이 주신 육신이기 때문에 온전히 아름답게 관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육신만이 아니라 우리가 함께 살아가는 배우자, 함께 천국에 가는 우리의 사랑하는 우리의 가족, 배우자도 아름답게 관리하고 서로 존중하면서 절제함으로, 여기서 중요한 것이 서로 절제함으로 서로 존중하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자기 마음대로 내 것을 뭐 상대방을 어떻게 하려고 하고 뭐 이렇게 한다기보다는 자기 마음대로 주장하지 못하고 서로 이렇게 존중함으로 함께 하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7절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7절 함께 읽겠습니다. 나는 모든 사람이 나와 같기를 원하노라. 그러나 각각 하나님께 받은 자기의 은사가 있으니 이 사람은 이러하고 저 사람은 저러하니라. 아멘. 사도 바울은 1절에서 말했어요. 1절에서 남자가 여자를 가까이 아니함이 좋으나라고 말을 했지만, 그러나 이거는 은사에 의한 것이고 모두가 그렇지 않은 것임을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결혼 생활에 있어서 저보다 훨씬 많이 해보셨기에 저도 이제 결혼 생활을 하면서 성숙한 단계에 이르렀지만 서로 함께 한다는 것에 대한 많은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함께 나누고 사랑하고 섬기고 존중하고 또 제 마음대로 배우자를 할 수 없고 또 제 배우자도 제 마음대로 할 수 없고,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서로가 서로에게 맞추어주고 존중해 줄 때 다른 것에 초점을 맞추지 않고 배우자를 끝까지 사랑해 준다는 것, 이것이 긴 결혼 생활에 있어서 어떤 의미인지 많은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로마 시대에는 결혼 생활을 한다 할지라도 다른 곳에 가서 다른 혼외 이런 음란한 것들을 하는 그 행위들이 합법이었다고 말을 합니다. 그 합법이 법에는 어긋나지 않지만, 그리고 그것들이 그 당시 풍습과 문화였다고 할지라도, 그러나 그것들을 내가 우리 사랑하는 사람에게 초점을 맞추지 않고 그것들로 내가 사랑하는 사람에게 무언가를 얻지 않고 다른 곳에서 얻으려고 했을 때 우리 안에 찾아오는 것은 내 안에 어제 말씀에 읽어보셨듯이 채워지는 음란이고 내 안에 하나님의 전인 내가 거룩하지 않고 더러워지는 것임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들 육신에 무엇을 채우며 살아가시기를 원하십니까? 하나님, 그것이 단지 이것만이 아니라 결혼관계, 사도 바울은 결혼관계로 비유를 했지만 이 당시 고린도 교회에서 가장 어려운 것이, 가장 문제가 되는 것이 음란의 문제였지만 결국에는 하나님이 맡기신 우리의 육신, 무엇으로 채우실 것입니까? 라는 질문에 대한 연장입니다. 어떤 사람은 계속되는 음주로 우리의 육신을 채우기도 하고요. 어떤 사람은 절제되지 않은 탐심으로, 어떤 탐식으로 채우기도 하고요. 어떤 사람은 수많은 것들, 하나님이 주신, 내게 주신 그 결혼의 관계라는 것은 하나님이 내게 주신 아름다운 배우자, 내가 사랑해서 얻은 것 같지만 그러나 하나님이 만나게 해주신 가장 큰 만남의 축복인데, 고린도 교회 사람들은 그 만남의 축복 안에서 사랑의 관계에 만족하지 못하고 다른 것에 초점을 맞추어 그곳에서 채우려고 할 때 그 안에 채워졌던 것이 음란이듯이, 하나님이 나에게 맡겨주신 수많은 재정과 내 수많은 나의 것들, 그것들 거기서 만족하지 못하고 다른 것으로 채우려고 할 때 우리 안에 정말 다른 것들로 인해 채워지는 하나님이 주시지 않은 것들, 탐욕과 탐심과 또 내 안에 관리되지 못한 수많은 것들, 이런 것들로 인해 어떤 사람들은, 우리 젊은 사람들은 이 몸 안에 수많은 문신으로 채우기도 하고요. 나를 드러낸다는 이유로 또 여러 가지 관리되지 않은 다른 것들로 채우려고 하며 살아갑니다. 그러나 그 결과는 우리 삶 가운데 결국에는 거룩이 아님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하나님은 우리의 육신을 창조하셨습니다. 그리고 내 육신은 하나님이 나에게 맡겨주신, 천국 가기 전까지 이 땅에서 살아가라고 주신 거룩한 육신임을 기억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거룩하게 관리하는 것, 아름답게 가꾸고 살아가는 것, 그리고 내 육신에 정말 아름다운 것을 채우며 살아가는 것. 많은 사람들은 자유가 있다고 그 안에 담배 연기를 채우며 살아가고, 어떤 사람들은 절제되지 않은 알코올을 채우며 살아가고, 어떤 사람들은 절제되지 않은 자신의 어떤 그런 것들을 채우며 살아가지만, 그러나 우리에게 구원받은 우리는 이제 예수 그리스도와 한 몸이 되어 거룩한 존재가 되었기에 그 안에 하나님이 주신 거룩함을 채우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이 주신 아름다운 관계 안에서 정말 하나님이 맡겨주신 그 배우자, 나와 함께하고 있는 그 배우자를 최선을 다해 사랑하고 존중하고, 또 그와 함께 천국에 가, 주님과 함께 천국 가는 그날까지 서로를 아름답게, 여기에서 말하는 것은 서로를 관리하는 것, 내 육신만 관리하는 게 아니라 서로를 아름답게 가꾸고 관리하며 사랑해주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